안녕하세요, 릴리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또리 어렸을 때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저희 또리가 아주 어렸을 때예요. 한 6개월 정도 됐을 때 모습인 것 같아요. 친구가 사료를 줘가지고 그 사료를 또리에게 보여줬더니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선물로 햄버거 인형도 받아왔는데 또리랑 재밌게 지금까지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뺏어가면 또 뺏고, 뺏어가면 또 뺏고, 뺏어가면 또 뺏어도 지치지 않고 또리는 계속해서 이 햄버거 인형을 갖고 싶어 했어요. 삑삑 소리가 나서 조금 깜짝 놀래 하는 것 같았어요. 또리 얼굴 털을 잘라줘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완전 더벅머리 또리랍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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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먹어.
친구가 준 사료를 한번 간식으로 주어보았어요. 또리가 굉장히 좋아하고 잘 먹더라고요. 다행이었어요. 또리 앞머리 부분이 너무 더벅해 보여서 제가 바리깡을 사가지고 조금 밀어줬는데 완전 대실패를 한 모습이에요. 또리에게 정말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 다음날 미용실 데리고 갔어요. 이날은 삼겹살을 먹으러 간 날이었습니다. 삼겹살 양도 많고 야채도 많이 주셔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
집으로 돌아와 그림도 그리고 빨래도 개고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세수를 하러 화장실로 갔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메이크업도 하고 촬영도 했으니까 이제 화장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장을 지울 땐 퍼프가 필요하겠죠?
이날도 제가 삼겹살을 먹으러 온 날이었어요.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과 제일 잘 어울리는 김치와 콩나물을 같이 구워주었고 그 위에 미나리를 얹어주셨어요. 계란말이도 시켜서 먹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또리에게 생연어를 구워주었어요. 냉동실에 생연어를 보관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은 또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은 저희의 간식이었습니다. 이렇게 연어를 바싹 익힌 후에 사료에 섞어서 또리에게 주었어요. 연어 기름은 오메가3여서 또리에게도 좋을 것 같아 기름을 따로 빼지 않고 이렇게 밥이랑 섞어 주었습니다.
앉아, 앉아, 앉아. 또리 앉아요. 엎드려, 엎드려. 또리 앉아. 앉아야지.
멀뚱멀뚱 쳐다보기만 하는 또리예요.
앉을 수 있겠어? 어휴, 잘했어. 잘했어. 먹어도 돼요.
또리를 키우면서 강아지들이 진짜 똑똑하다고 느꼈던 게 이렇게 자기가 먹고 싶은 연어만 쏙쏙 골라 먹고 맛없는 사료는 옆으로 빼내더라고요. 진짜 똑똑하지 않나요? 파스타를 먹으러 간 날이었어요. 샐러드 파스타랑 해물 뚝배기 파스타를 시켰습니다. 역시 저는 파스타를 제일 좋아하나 봐요. 파스타 먹으러 갔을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 샐러드 파스타에 레몬즙도 짜서 넣어주었어요. 집으로 돌아가 로션을 바르고 잠잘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저의 하루는 또 지나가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모두들 안녕.